안녕하세요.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저는 이렇게 심하게 여러 차례 수술로 인해서 잘못된 분들 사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사례는요, 제 환자입니다. 물론 이렇게 두껍게 앞쪽부터 흉터가 남은 경우입니다. 그리고 눈이 봤을 때 전체적으로 답답해 보이고 흉터가 안쪽까지 이어지는 양상인데요. 이런 경우에 대개 환자분들은 얇은 쌍꺼풀을 원한다, 원래 눈으로 돌아가고 싶다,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. 그런데 과연 어떻게 해야지 이걸 자연스럽게 고칠 수 있을까요? 먼저 사례를, 수술 사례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고쳤는데요. 많이 낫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서 핵심은요, 바로 눈 앞쪽입니다. 가운데 부분 두꺼운 거는 얇게 하는데 그렇게 큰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뭐 최악의 경우에 선을 두 개 만들어서 해도 접혀 들어가면 눈에 띄진 않고 또 눈이 떠지면서 덮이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런데 문제는 앞부분입니다. 앞부분을 얇게 하지 못하면 이 수술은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가운데만 얇고 앞이 두꺼우면 더 이상한 모양이 되기 때문인데요. 그러면 어떻게 앞부분을 얇게 할 수 있을까요? 선만 다시 그은다고 될까요? 그렇지가 않고요. 눈 앞쪽을 덮일 수 있도록 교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야지 앞쪽부터 얇은 자연스러운 쌍꺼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